오늘 날씨 너무 덥다. 저희 오늘 꼭 인터뷰 촬영해야 돼요?
아까 그래도 인스타 스토리 보니까 두 분이서 여기서 또 산책도 하고 계셨는데 포유인들 잘 안 돌아다니잖아요.
응. 네.
지금 아니면 없어요.
아, 그쵸. 다음 주 되면 또 삼 차 공모전 준비한다고 집에 아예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니까요.
어? 저기 계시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지금 좀 바쁘세요?
아, 저희 공모전 브리프 보면서 각자 회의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요번에 공모전 너무 빡세네요. 아.
저희 지금 포 유퀴즈 촬영 중인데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랑 인터뷰 잠깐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지금 좀 바쁘긴 한데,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쪽 그늘로 모실게요, 저희가.
네.
어쩌다 보니 이렇게 삼십이 기 부원들을 또 자연스럽게 만나게 됐는데요. 어, 그럼 이제 먼저 두 분 이렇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포유 의자왕 조우정입니다.
의자왕이요? <laughs> 그럼 어쩌다가 이렇게 의자왕이 되신 건가요?
아, 제가 포유 활동을 하면서 포유인들에게 좀 많은 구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별명이 이제 의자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이제 팔색조 같은 그런 매력이 있으신가 봐요.
아니에요.
혹시 육십칠 명의 이제 포유인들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았는지 혹시 비결이 있으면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정말 아쉽게도 아직 육십칠 명까지 도달하지 못했어요.
아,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다음 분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포유 대표 로직쟁이 김태연입니다.
어? 태연 씨는 왜 포유 대표 로직쟁이가 되신 건가요? 혹시 포유에서 가장 좋은 로직을 쓰신다는 얘기신 걸까요?
혹시 이거 <laughs> 포유 퀴즈가 아니라 나라 퀴즈쇼 아닌가요?
<laughs> 아, 장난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제 경험한 바로는 뭔가 로직에 조금의 빈틈이라도 있으면 절대 놓치지 않고 파고들어서 그렇다고 들었어요. 혹시 그런 의미에서 말씀하신 거 맞으신 건가요?
음, 지금 생각하면은 로직에 조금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 바로 물고 놓지 않는 성격 때문에 팀원들이 많이 힘들었었을 것 같아요. 정말 미안합니다.
근데 덕분에 저희 경쟁 피티에서 상 받았잖아요. 진짜 태연이 같은 팀장 없어요.
그럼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한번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두 분 다 이제 포스트유니브의 애정이 남다르시다고 들었는데, 어, 포유 들어오기 전에는 어떤 부분을 좀 많이 기대하고 좀 들어오시게 됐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음, 사실 포유가 다른 광고 동아리랑 달리 공모전 위주의 참여가 되게 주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광고의 시작인 기획을 먼저 배울 수 있다라는 점이 되게 특별했고요. 그리고 이 공모전을 하면서 친해진 사람들하고 나중에 또 네트워크가 형성된다라는 것을 되게 깊게 보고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통통 튀는 포유인들 친구들과 뭔가 통통 튀는 아이디어를 많이 만들고 싶다는 기대감에 포스트 유니브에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수료가 임박한 그런 시점인데 어, 후반부인 지금은 그 기대한 것과 좀 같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 물론이죠. 진짜 포유인들과 함께하다 보니까 저도 어느 순간 꾸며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뭐 사실 생각해보면 되게 값진 경험이었어요. 사실 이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얻은 수상 실적하고 그리고 그 빡센 커리큘럼을 이행하다 보니까 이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되게 빠르게 흘러갔다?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나중에 광고인으로 성장할 때 큰 발판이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태연 씨, 혹시 활동하면서 본인 성격이나 아니면 성향 혹은 말투 이런 것들이 바뀐 부분이 있나요? 뭔가 관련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뭔가 한번 풀어주세요.
음, 두괄식으로 말하려고 되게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일화로 피에이 공모전 때 어, 사- 남들한테 이야기할 때 조금 배려하는 듯한 스탠스로 약간 말을 했었는데 그게 답답했던 지수가 아, 오빠!
아,
두괄식으로 말하라니까 직설적으로 말하라고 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는 두괄식으로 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에는 예전보다 말이 깔끔하게 말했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아, 이것도 두괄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일단 그 말을 마음에 담아뒀다는 게 너무 태연 씨다웠고, 정말 좀 죄송한 부분이기도 하고, 뭔가 고마운 부분이기도 하네요.
우선 포유 회의 시간을 일 순위로 두다 보니까 이제 그냥 친구들과 약속을 제가 다섯 번 정도 취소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애초에 이제 약속을 잡지 말자 하고 자발적 히키코모리가 네, 되었습니다.
또 이게 포유 자체가 다른 일 하기에도 되게 빡세고 많이 힘들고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두 분은 활동하면서 진짜 힘들었던 순간이나 아니면 이제 못 해먹겠다, 아, 때려치고 싶다 이런 순간은 어, 있었나요?
중도 퇴보하고 싶었다.
음,
그런 마음이 들었던 순간이 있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 삼 주 동안 공모전 세네 개랑 학교 시험 기간까지 겹치다 보니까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힘듦도 그냥 즐기자라는 마인드로 좀 바쁜 여성이 되어보자 싶었습니다. 네.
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모든 포유인들이 공감하시는 피에이와 경쟁 피티 겹쳤을 때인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하루에 회의를 세네 시간, 여섯 시간 길게는 하고, 그리고 매일 회의하고 시험 기간까지 겹치고 또 누구는 알바까지 하니까 그 팀원들하고 같이 있는 시간은 좋긴 하지만 너무 힘들었다. 다시 생각해보면은 뭔가 얻는 건 많았고 되게 힘든 것들 제외하면은 어, 추억으로 남아졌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지금까지 함께했던 팀원들 그리고 지금 삼 차 공모전에 같이 하고 있는 팀원들에게 각 한마디씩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우선 같이 지금까지 저와 팀을 했던 팀원들에게는 회식 한번 같이 하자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할 팀원들에게는 아 이거 비밀이긴 한데 아직 서먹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친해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태연님은요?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어, 매주 금요일 영등포 투썸에서 매일 회의하던 우리 칸팀, 그리고 이 차 공모전 때 크몽을 선택해서 매일 여섯 시간 동안 회의하던 우리 크몽팀, 그리고 팀장인 저 혼자 F고 나머지는 다 T여서 힘들었던 우리 에이치백스 팀원들까지 전부 다 좋은 수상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이 하고 계시는 에이치에스 애드 분들, 제 소문 들으셨죠? 많이 힘드시기도 하고 깐깐스러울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홈커밍 때는 서로 웃고 같이 재밌게 웃고 떠드는 사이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태연아 너무 길어. 그럼 내가 뭐가 돼? 너 그 시상식 온 줄 알았어.
아, 좀 많이 길긴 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에게 좀 카메라 보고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포유하면서 포유 우정이 더 넘쳐난 우정아, 정말 너무 고생했다.
음, 태연아, 홈커밍은 재밌게 즐기고 있니? 지금 나는 공모전 때문에 너무 힘들게 지내고 있어. 그치만 다 돌이켜보면은 되게 행복했던 시간이었겠지? 지금 옆에 있는 포유 사람들하고 다 가치가 있고 되게 행복하게 해줬던 사람들이니까 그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가 포유를 지원하면서 썼던 자기소개서, 면접, 그리고 공모전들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멋진 광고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 잘 지내도록 해.
네, 그러면 시상식 소감처럼 야무지게 말씀해주신 태연 씨까지 잘 들었습니다. 네, 인터뷰하느라 고생하신 두 분께 저희가 특별히 상품을 받을 기회를 좀 드릴게요.
네, 요즘 너무 더우시죠? 퀴즈 세 개를 모두 맞추시면 무더운 날을 버틸 수도 있고 귀엽까지한 듀 가나디 선풍기를 드릴게요.
오, 너무 좋아.
준호 씨, 이제 준비되셨죠?
아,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포, 유키스!
하나, 둘, 셋, 보, Yes!
네, 좋아요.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그럼 첫 번째 문제 드- 들어가겠습니다. 제시되는 삼십이 기 활동들을 좀 올바른 타임라인 순서대로 좀 배열해 주시면 됩니다. 어, A번은 일 차 acting, B는 포유 엠티, C는 경쟁 피티, D는 직무 멘토링. 이걸 순서대로 배열해 주시면 됩니다.
오,
오, 사, 삼, 이, 일.
일 차 액팅, 엠티, 직무 멘토링, 경쟁
정답입니다.
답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문제 맞추셨고요.
아직 문제가 몇 개 남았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아주 쉽습니다. 포스트 유니브의 설립 연도는 언제일까요? <laughs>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일 번 이천이 년, 이 번 이천오 년, 삼 번 이천구 년, 사 번 이천십이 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천구 년이요.
셋.
이천구 년 삼 번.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너무 쉬웠네요.
아, 이제 삼 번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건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오늘 기준으로 해서 지금까지 오신 오비님들의 총 인원수는 어떻게 될까요?
직무 멘토링도 포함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잠깐만.
제시해 주시죠. 자, 일 번 열 명, 이 번 열두 명, 삼 번 열네 명, 사 번 열여섯 명입니다.
열여섯 명 아니야.
열여섯 명 아니야?
어, 열네 명도 많은 거야.
요거 해주시고 정답 해주시면
여섯 명, 일단 여섯 명 분은 기본으로 하고
열여섯 명이 있어요.
찬스도 있습니다.
열 명, 열두 명, 열네 명, 열여섯 명.
찬스 쓸까? 세 개 하시면 되잖아. 지수 찬스!
아, 알겠습니다. 자, 직무 멘토링에 총 열 분의 오비님이 오셨습니다. 그럼 일단 일 번은 아니라는 거죠?
노비님.
카운트 들어갈까요?
네, 자,
그,
오, 사, 삼, 이, 일.
같이 오신 분? 오케이, 하자, 하자. 어, 열,
하나, 둘, 셋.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잠시만요.
열여섯 명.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
아, 맞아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제가 한번 기회 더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섯 분 오시고 그 다음에 열 분 오셨다고 했으니까 열여섯 분 같은데? 지금까지 총, 어, 열여섯, 열여섯 분, 열여섯 분.
응, 어, 열여섯 분 맞다. 열여섯 분, 열여섯 분. 맞아, 맞아, 맞아. 확실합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저희가 경품을 원래 준비했었는데 어, 일단 경품은 영상부장님께서 카톡으로 선물하게 보내주신다고 하고.
그래서 오늘 두 분 이렇게 좀 시간 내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또 감사드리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남은 삼 차 공모전까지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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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 엠티 기획할 때 아무래도 다들 초반이라서 어색할 것 같아서 어, 게임을 기획할 때 어떻게 하면 보는 사람들도 안 어색하고 이 퀴즈를 같이 맞추고 게임을 즐길 수 있을까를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다들 재밌게 엠티 즐겨, 즐기셔서 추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감성커피 액팅 영상을 찍으면서 혼자 기숙사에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영상을 돌려보니까 제가 현타가 와서 눈을 이렇게 까뒤집는 <laughs> 그런 영상이 찍혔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현타가 오면서 촬영을 했어도 결과물이 너무 재밌게 나와가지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또 이 릴스나 그런 걸 올리면서 조회수도 볼 수 있다 보니까 되게 뿌듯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저희 최종 아이디어가 딱 나온 날, 그날 회의를 일곱 시간, 그 바, 저녁 아홉 시에 시작해서 새벽 네 시, 다섯 시쯤에 끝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그때 회의하면서 다 같이 하다가 또 찢어져서 하다가 다시 만나고 이렇게 해서 새벽 네 시까지 회의를 했었는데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 같이 재밌었던 것 같아서 기억에 남습니다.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어, 개인적으로 완벽한 팀워크를 발휘한 공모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로직 짜는 것부터 디자인하는 것까지 각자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역할을 맡아서 했어서 좋은 결과가 나왔던 거라고 생각을, 하, 생각을 하고, 또 크몽하면서 저희가 전문가라는 키워드를 내세웠었는데 앞으로 크몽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계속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좋은 팀원들 만나서 좋은 경험했고 앞으로도 기억에 많이 남을 공모전인 것 같아서 팀원들한테 고맙다는 이야기 전달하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저는 recruiting 영상에 대해서 반응이 다들 너무 좋았어서 그래서 그게 굉장히 뿌듯했고, 심지어 어떤 분은 영상을 보고 제가 굉장히 궁금했다고 하신 분도 계셨어서 어, 이게 정말 recruiting 영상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이거 덕분에 저, 저한테 그리고 포유의 모든 임원진 그리고 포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
네, 저는 보안들이 영어공부 프로젝트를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저에게 직접 말해준 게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물론 영어공부 프로젝트가 아무래도 메인 활동이다 보니까 제 책임감과 부담감도 엄청 컸는데 다행히 성공적으로 성사시키고 부원들이 콘텐츠를 만들고 결과적으로도 좋은 경험으로 남았을 때 그런 말을 직접 들으니 굉장히 뿌듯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유 삼십이 기 기획부장 최윤영입니다. 어, 제가 사실 포유가 첫 동아리에 첫 임원진이어서 실수도 많이 하고 서툰 부분도 많았었는데요. 그럼에도 잘 즐겨주시고 한 학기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학기 얻어가는 게 많았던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비단 마케팅이 아니더라도 앞으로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이 기 교육부장 송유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세 번의 공모전과 recruiting부터 액팅, 그리고 스터디 등 다양한 활동을 소화하시느라 정말 수고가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어나갈 수 있었던 그런 용기에 대해서 큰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사회에서 더 좋은 인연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기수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삼십삼 기 임원진들은 어, 활동을 하면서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많이 힘든 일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럴 때마다 어, 임원진들 능력 있는 임원진이다 보니까 그들에게 의지하면서 그 과정을 전부 다 즐기면서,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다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구구절절 얘기하지 않고 잘할 수 있고 잘할 거야 라는 말을 꼭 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어, 각자 모두 어떤 임단이 되고 싶은지 어떤 동아리를 이루고 싶은지가 각자 개인마다 어, 마음속에 있을 텐데요. 그저 삼십삼 기 그 동아리만을 생각하고 후회 없이 임한다는 마음을 가지며 어떤 것이든 이룰 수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우선 삼십삼 기 홍보부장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제가 포유를 사랑하는 만큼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기획부장이 돼서 너무 행복하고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기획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포스트 유니브 삼십삼 기 회장 이지혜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어주시는 만큼 열심히 삼십삼 기를 이끌어가겠고 삼십이 기 포스트 유니브에서 느꼈던 뿌듯함과 성취감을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릴 차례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삼 기 부회장 박서미입니다. 어, 지금까지 열심히 삼십이 기 활동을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삼십삼 기도 이렇게 부회장으로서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어주신 만큼 삼십삼 기도 잘 이끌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